자, 음, 수, 운 이래 세, 세, 세 선을 줬어.
은수음.
자, 첫 번째 음은 뭐냐면 음식. 따라서 해봐. 음식.
음식.
두 번째가 수면.
수면.
수면이 뭐예요?
잠자는 거.
어, 잠, 잠을 잘 자야 된대. 세 번째가 운.
음. 운, 운.
음, 수, 운.
어, 운.
세 번째가,
어, 운.
세 번째가 뭐야?
운.
운동, 운동.
운동.
근데, 어, 운동.
운동이 좋아요.
음, 수, 운.
그 나는 또 우수 대통령 한가 칼랑가 이라도
음, 수, 운.
어, 근데 그 죽으면서, 자, 음식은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위에, 위, 자기 위장에 칠십오 퍼센트만 채워라. 그래. 칠십오 퍼센트만. 그리고 잠은, 잠은 몇 시에 자야 돼요?
열두 시, 열두 시,
어? 여덟 시에 자야 돼? <laughs> 아, 일찍 주무시니까 좋아. 여덟 시는 어린이들 자는 시간이고, 어, 열 시, 열두 시. 아이고, 누님 잘 싸고 계셔. 또,
나 열한 시 반.
어, 어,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자시는 몇 시부터 몇 시가 자시예요?
열두 시.
자, 따라서 해봐요. 자시. 자시는 잠을 자라고 자시다.
자시다.
자시는 몇 시부터 몇 시야?
열두 시,
열두 시, 한 시.
열두 시에서 사이, 한 시 사이.
한 시 사이?
자축인 모진사,
사이라는 시는 없죠?
어, 사이.
<laughs> 이 집에 사이가 사이.
자축, 자축, 인, 모,
어?
원래 그 자시야.
진, 진, 유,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십이 간지 있잖아. 자축이며 진사오미 스물네 시간을 두 개로 나누면 자시도 두 시간, 어?
자, 주, 임, 모, 진, 사, 오,
자시, 축시, 어? 요런 시가 두 시간씩 나누면 열두 개예요. 열두 개인데 자시는, 자, 따라서 해요. 자시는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다. 요 안에 자야 돼, 요 안에.
요한에 자야 돼, 자야.
요 안에 자야 건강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 세 가지 해줬어요.
자축, 인, 모, 진, 사, 오, 미.
수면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시 운동은, 운동은 시도 때도 없이 해야 되니까, 어, 운동해라 이랬고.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 그 중에 또, 자, 이걸 먹으면 이제, 이 약을 먹으면 만병통치약이야. 따라서 해봐요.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다. 자, 이 가, 방법이 있어요. 자, 도미노 웃음 합니다. 자, 하헤, 히, 호, 후. 따라서 해요. 시작. 크게, 크게. 하헤, 히, 호, 후. 어, 그래서 자, 이제 도미노는 어떻게 하냐면, 하, 해, 히, 호, 후. 빨리 들어봐. 자, 하, 해, 히. 하지 말고 따라서 하는 거야.
자, 하, 해, 히, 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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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첫 자를 크게 하는 거예요. 크게. 자, 하, 해, 히, 호, 후. 하, 해, 히, 호, 후. 하, 해, 히, 호, 후. 자, 자, 따라서 해봐. 자, 자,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자, 자, 시작하면 하, 해, 히, 호. 시작! 하, 해, 히, 호, 후. 하, 해.
하, 해.
좀 가만히 있어.
하라 했잖아 또.
하, 아니, 계속 하, 해, 하. 자, 첫 번째는 하를 크게 하고 두 번째는 히를 크게 하고 해를 크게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크게, 작게, 크게, 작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하, 해, 히, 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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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 히, 호, 후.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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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하, 자, 시작. 하. 자, 이렇게 크게 하고, 자, 하, 해, 히, 호, 후, 이렇게 하라고. 자, 시작. 하, 해, 히, 호, 후, 하. 계속 이거 계속 하 하래. 어. 자, 다시 한번 마지막 도전. 자, 이, 이걸 하게 되면은 땀도 나고 집중력이 생기고 웃으니까 온몸에 엔도르핀 및 좋은 호르몬이 스물한 가지가 막 나오고 면, 면역력이 막 몸에 생겨서 병이 들어오려고는 철조망을 딱 쳐가지고 병균이 안 들어와. 감기 바이러스, 뭐 세균, 또 뭐 이 저 코로나 세균 이런 모든 나쁜 기운들이 안 들어와요. 자, 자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자, 하, 해, 히, 호, 후, 하, 해, 히, 호, 후, 하, 해, 히, 호, 후 요렇게 하라고. 자, 시작.